자, 생방 10초 전이에요. 다들 집중합시다.
감독님! 감독님! 뉴스랑 홈쇼핑 소품이 바뀌었다는데 어떡하죠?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야, 빨리 나가, 나가, 나가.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 테이블의 한수찬입니다. 오늘은 반려견으로 인한 이웃 간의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의학 박사 조진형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여운입니다. 오늘은요, 하와이 패키지 여행 상품을 들고 나왔는데요. 오늘 방송 모두 다 대표 유 대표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로하, 알로하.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알로하. 대표님, 하와이 여행하면 모두 다 꿈꾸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혹시 이때 가면 좋다 하는 그런 시기가 따로 있을까요?
제가 그럴 줄 알고 한 세 가지 정도로 추려와 봤거든요.
아, 세 가지로 정리를 해오셨군요.
하와이 여행 가기 가장 좋은 시기.
예.
바로 첫 번째, 똥오줌 못 가릴 때?
똥오줌 못 가릴 때요?
바쁜 현대인들 화장실 갈 시간도 없잖아요.
예. 그쵸?
똥오줌 가릴 시간도 없단 말이에요.
아, 바빠서?
그럴 때 하와이 여행 한번 다녀오시면 일의 능률이 어떻게 돼요?
예. 오, 올라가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너무 일이 많아서 바쁜 현대인들, 그분들 여행 가기 딱 좋은 시기고.
맞습니다.
자, 두 번째. 언제 가면 좋을까요?
두 번째는요, 바로
예. 예.
두 번째, 털 밀었을 때.
이 대표님 털 밀었을 때요?
여러분들 왁싱하시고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 딱 당당하게 가셔야 되잖아요.
예. 아이, 그쵸?
나 왁싱했다.
아이, 보여드려야죠.
그렇죠. 자신감이 다릅니다, 여러분.
아, 왁싱했을 때 또 이렇게 하와이 가면 좋다 이거죠?
털 밀었을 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이게 하와이 여행 가기 좋은 시기 마지막 세 번째는 언제일까요?
세 번째는 바로, 잠시만요.
예. 여기 땀이 있으시네요.
잠시만. 하나, 둘, 셋. 발점.
이게
볼 때는,
대표님, 이게 생방송에 조금 나간 것 같은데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새 보셨어요?
예, 이게 이게 나왔거든요?
신혼부부들 첫날 밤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 신혼부부들!
그렇죠.
좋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여러분, 지금 전화주세요.
전화 주세요.
박사님, 그 반려견이 짖는 문제 때문에 이웃들 간에 많은 갈등이 생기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을 좀 해야 할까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아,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요, 우리 강아지가 왜 짖는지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언제 많이 짖냐?
예.
바로 첫 번째로 언제 많이 짖냐?
네.
바로 부모님 환갑 때.
네, 박사님. 그 부모님 환갑 때 왜 강아지가 그럴까요? 예.
강아지도 가족입니다.
예.
예? 보호자가 환갑이면은 좋은 날, 기쁜 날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축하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짖지 않나.
아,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정말 효심이 깊은 강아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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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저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언제 많이 짖냐면 바로 2세 계획 중일 때.
예. 자, 박사님, 그 2세 계획 중일 때 왜 강아지가 또 그럴까요? 예.
이거는 저 동물의 본능이에요. 예, 그 강아지가 모성애가 강한 동물인데 그래서 그때 아마 예민해서 많이 짖지 않나.
예.
<laughs> 예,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또 그런 게 있군요. 예.
예.
예. 다음 한번 보여주시죠, 이제.
마지막으로 언제 많이 짖냐면, 예, 바로 누드 비치기.
강아지가 언제 짖냐? 네.
아유,
박사님?
내가 이건 나중에 나 화장실에서 얘기해 줄게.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아무래도 오늘 방송이 생방송이다 보니까 이 방송 중에만 드리는 혜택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들 심장 꽉 부여잡으세요.
네?
정말 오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자, 어떤 혜택이 있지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오늘 전화 상담만 받아도 바로 해드리는 거예요.
예?
바로 어떤 거냐면
예? 이게 혜택이 중성화 수술이요?
상담 전화만 받으시면 큰일 납니다.
예?
상담 전화만 받을 시 중성화 수술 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예?
무슨 말인지 아냐고요?
예, 아는 것 같습니다.
아시는 거
자, 여러분 지금 전화 주세요.
전화주세요.
예.
박사님, 그 반려견으로 인한 이웃 간의 갈등 중에 그 가장 최근에 일어난 좀 심각한 그런 사례들이 있을까요?
네. 아, 실제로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A씨의 반려견이 B씨를 덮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예. 예. 어허, 네.
화가 난 남성 B씨는 남성 A씨에게 이걸 요구를 했습니다. 예, 바로 아로마 마사지 60분
자, 어떤 걸 요구했을까요? 예.
아로마 마사지 60분을 왜 요구를 했을까요? 박사님?
이걸 왜 요구했을까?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 갑작스럽게 깜짝 놀라면 그 근육 경련이 일어나잖아요.
예.
예, 그래갖고 아마 아로마 마사지 60분을 요구한 게 아닌가. 조금 놀랐으면 한 30분 정도 요구했겠죠. 예.
많이 놀래가지고 오랜 시간을, 그렇습니다.
예, 많이 놀라가지고. 예, 그래서 우리 보호자분들께서는 강아지를 동반할 때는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뉴스 테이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김여운이었고요.
다 함께 투어.
조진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